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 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윤미향 더불어민주당 당선자, 어, 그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 뭐 어마어마하게 여러 가지 논란이 있죠. 근데 이 논란과 더불어서, 자, 그럼 민주당 내에서 사실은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시민당이 오늘 합당 절차를 마무리합니다. 근데 민주당 내에서 윤미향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일각에서 이제 손절매, 손절매라는 건 이제 윤미향을 그 민주당에 합류시키지 않는다. 뭐 오늘 이제 합당 절차가 마무리되니까 뭐 합류해야 되는 건데, 그러면 배제하느냐, 어, 뭐 이런 부분. 그러니까 소-, 그런 걸 이제 우리가 증권시장 그 용어를 써서 흔히 손절매, 손해를 받지만 빨리 처리를 한다, 어, 빨리 팔아버린다, 이런 뜻으로 이제 손절매 얘기를 하는데, 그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민주당 지도부는 아, 사실 확인을 먼저 해야 된다, 이런 기조입니다. 그런데 사실 확인은 본인이 사실은 지금 완강하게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 사실 확인을 하기가 좀 애매하긴 합니다. 근데 객관적으로 드러난 사실들은 여전히 윤미향 당선자한테 불리한 국면이다 하는 점에서 본다면, 전체적으로 보면 어, 우선 본인의 해명, 빨리 해명을 해라, 뭐 이런 입장이고, 그 다음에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윤미향 당선자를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을 좀 결정을 한다. 근데 첫 번째로 예상되는 게 내일 모레 이십 일쯤에 열리는 최고위원회의, 이쯤에서 뭔가 입장을 내놓지 않겠는가. 그러면은 오늘과 내일 십팔 일과 십구 일쯤에 윤미향 당선자, 뭐 벌써 해명을 내놓긴 내놨습니다만은 그 부분뿐만 아니고 추가로 좀 해명을 내놔야 된다, 뭐 이런 건데, 이제 대표적인 그 의혹들이라고 한다면 가장 최근에 나온 거는 이제 정대협 대표를 맡았, 맡았을 당시에 칠억 오천만 원이라는 돈을 현대중공업으로부터 십억을 받아서 그 중에 칠억 오천만 원을 경기도 안성 금광면 상중리에 있는 이백오십이 평짜리, 그리고 건평은 오십구 평짜리, 음, 그런 쉼터를 산 것. 근데 그게 시중 가격은, 실제 시세는 한 삼억 내지 삼억 오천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이것을 그 칠억 오천만 원에 사고 거기에 일억 원 정도의 인테리어 비용을 들여서 그 개량을 했다. 어, 근데 그게 시세보다 거의 두 배 넘게 주고 샀기 때문에 중간에서 돈을 유용한 것 아니냐, 이제 이런 의혹이 제일 핵심적인 의혹이고요. 여기에 더군다나 그 경기도 안성에서 당선된 이규민 더불어민주당 당선자가 중간에 소개를 한 것으로 돼 있죠. 자, 그렇게 보면 여기에 이제 함께 이렇게 엮여서 뭔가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뿐만 아니고 이제 이용수 할머니와의 갈등은 꼭 이것만이 아닙니다. 어, 그동안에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한 활동을 해왔는데 실질적으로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해서 이 정의연 또는 그 전신인 정대협이 과연 얼마나 어, 제대로 그 역할을 해줬냐, 할머니들을 위해서 돈을 제대로 썼느냐, 뭐 이런 얘기죠. 거기에 이제 첫 번째가 바로 회계부정 얘기인데, 회계부정을 한번 부분적으로 뭐 사과하기도 했습니다만은 이게 뭐 사과한다고 될 일이 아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으로 넘어가는 그 단계에도 회계상으로는 이십이억 원 정도가 사실은 이월이 된 걸로 돼 있는데 이천십구 년에 이월 넘어온 돈이 제로로 돼 있다. 이건 뭐 단순한 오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부분도 규명이 돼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기금의 모집과 운용, 이 전체가 좀 불투명한데 그러면 이걸 어디서부터가 유용 의혹이라고 볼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작년에 김복동 할머니 그 장례식이죠. 그때 본인의 개인 계좌로 사실은 성금, 조의금 이런 걸 받았습니다. 받아가지고 뭐 노제나 뭐 장례비 이런 걸로 대략 한 구천팔백만 원 정도를 쓴 걸로, 쓴 걸로 돼 있고, 그러면 나머지 이억 이천만 원 정도를 그 받은 것으로 돼 있는데, 나머지 돈을 보니까 그 중에 한 사천만 원 정도는, 사천만 원 중에 한 이천이백만 원 정도는 뭐 강정마을 사람들, 뭐 저 뭐야 그 왜 그 중국에서 그 탈북해서 넘어온 그 북한 청년들, 그 북한 그 뭐 뭐라고 할까요? 북한 그 젊은이들 뭐 송환을 하자, 종업원들, 여종업원들 송환을 하자 이런 대책위원회 이런 거 만들었던 곳에도 돈을 주고 뭐 이래서 십일 개 단체, 비슷비슷한 류의 단체에 이천이백만 원을 나눠준 거로 돼 있다. 그 다음에 또 자기네들 그 시민단체 활동가 뭐 자녀들한테 또 이백만 원씩 장학금을 열 명 줬다. 이거 외에 육천만 원에 대해서는 또 제대로 용처가 규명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가지고서 이해찬 대표가 한번 일단 지침을 내려놨는데 그건 오월 십일일 날 사실관계를 파악해서 대응하라. 근데 지금까지도 이런 기조는 크게 흔들림이 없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당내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내에서도 막 엇갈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김태년 원내대표 같은 경우가 기부금 논란으로 삼십 년간 역사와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헌신한 정의연 활동이 부정돼서는 안 된다. 제가 보기에 이거는 뭐 마치 그 윤미향 당선자를 뭐 옹호한 것처럼 보이지만 또 뜯어보면 꼭 그런 것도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이 정의연 활동을 폄훼하거나 부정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 중에 윤미향 당선자의 그 유용 의혹, 여기에 대해서 지금 문제를 삼는 거기 때문에 김태년 원내대표가 굳이 윤미향 당선자 개인을 옹호했다고 보기는 어렵고, 다만 정대협과 정의연 활동, 이 활동에 대해서 일정한 정도로 엄호막을 쳤다, 이렇게 얘기는 할 수가 있을 것이죠. 그 다음에 김상희, 홍익표, 남인순 뭐 이런 민주당 의원들 열여섯 명의 성명을 통해서 윤미향 논란은 친일 반평화 세력의 부당한 공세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이거는 뭐 직접적으로 이 열여섯 명은 직접적으로 윤미향 당선자를 옹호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는 김태년 원내대표가 얘기한 부분하고도 좀 거리가 있습니다. 김태년 원내대표는 정, 정대협과 정의연 그 활동을 폄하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요. 이거는 뭐 폄하하는 게 원래 없었기 때문에 그 별 문제가 될 수 없지만, 김상희, 홍익표 의원 등이 얘기하는 이런 부분은 저는 이거는 윤미향 당선자 개인을 옹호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윤미향 논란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윤미향 논란의 핵심은 바로 그 유용 의혹이거든요. 정대협과 정의연 이름을 위안부 할머니들의 그 명의를 빌려서 뭐 성금, 조의금 뭐 이런 거 받은 그 돈을 유용한 의혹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윤미향 논란이죠. 정대협과 정의연 활동의 논란이 아닙니다. 활동의 논란과 윤미향 논란은 분리해서 봐야 된다. 근데 그 윤미향 논란이 바로 친일 세력의 부당한 공세다. 그러니까 윤미향 개인을 옹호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당내에서는 그렇지 않은 의견도 대단히 많습니다. 박범계 의원 같은 경우는 일반 국민의 법 감정과 소위 국민정서법, 더 나아가서는 보편적 감정에 과연 부합하느냐의 기준으로 볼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어제 오늘 여론의 변화가 분명히 있다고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워낙 여론이 좋지 않다. 당에서 본인의 소명과 검찰 수사만을 기다리기에는 어려운 상태로 갈 수 있다. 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당 게시판에 보면 권리당원들이 정치적 부담이 더 커지기 전에 털고 가야 되는 것 아니냐. 이게 이제 손절매 얘기죠. 그리고 뭐 윤 당선자가 스스로 자퇴해라, 사퇴해라. 그 다음에 부정부패가 수두룩한 윤 당선자 건에 대해서 당이 왜 입을 다물고 있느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요. 또 왜 당의 어떤 그 재선 의원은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당이 부담을 떠안을 문제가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당 정체성과 직결될 수 있는 사안인 만큼 야당 공세라며 덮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당내에서도 의견이 이리저리 엇갈려 있습니다. 다만 공식적인 기조는 사실관계 파악이 우선이다. 지금 이 순간까지는 그런 입장인데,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될 것이냐. 사실 예상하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저는 조심스럽게, 어, 뭐 제 예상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만 지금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저는 조국과는 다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윤미향은 조국과 다르다. 우선 첫 번째, 이 윤미향 당선자는 더불어민주당 당선자가 아닙니다. 시민당 당선자입니다. 시민당 물론 민주당의 그 위성정당이죠. 그러나 시민당 당선자는 여전히 결이 다르고, 시민당 당선자 중에서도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그 일반 그 뭐 시민단체나 뭐 이런 쪽에서 모집한 사람인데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윤미향 씨는 칠 번이니까. 그리고 민주당에서 뽑아서 비례대표로 위성정당에 파견했던 사람들은 십일 번부터 십칠 번이기 때문에 그 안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핵심 주류가 아니다, 윤미향 당선자는. 그런 의미에서 민주당 지도부가 크게 뭐 그렇게 그 부담을 가질 만한 상황은 아니다. 털어버리는데 이런 점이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조국과 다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죠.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옹호할, 민주당이 옹호할 당시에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그 일가에 대한 의혹은요, 사실관계가 명백해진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사실관계가 거의 명백한 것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바로 안성 쉼터 매입입니다. 돈이 딱딱 떨어지죠. 딱딱 떨어집니다. 왜 그러냐면 그 근처에 지금도 제가 사실은 그 안성시 금광면 상중리 이렇게 쳐가지고요, 지금 뭐 블로그나 뭐 아니면 기사 같은 거 이렇게 쳐보면요, 거기에 그 팝니다, 뭐 땅 팝니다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상중리에 성남사라고 하는 절 인근인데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평당 대개 뭐 오십오만 원, 응? 길가로, 그게 이제 안성에서 충북 진천으로 넘어가는 그 길이 거기에 나 있는데, 그 길가라고 해야 뭐 기껏해야 한 백오십만 원 평당. 그런데 이거는 삼백십만 원에 산 거거든요. 더군다나 칠 년 전에 삼백십만 원에 산 겁니다. 평당. 지금도 칠 년 전에 비해서 지금은요, 공시지가가 칠십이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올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인데, 근데 지금도 평당 오십오만 원, 그리고 길가라고 해야 백오십만 원. 그런데 그거 그 큰 길가 아닙니다. 어, 사진 보셔서 아시겠지만 큰 길가가 아닌 그 거기를 너무나 그러니까 액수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돈이 얼마다 하는 거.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천십삼 년에 도저히 칠억 오천만 원을 주고서는 그 땅을 살 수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칠억 오천만 원이면 이게 이백사십이 평인데 칠억 오천만 원이면 아마 거기에 음? 한 천 평 정도는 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의 시세와 그 샀다는 칠억 오천만 원이 이게 얘기가 안 된다. 그러니까 적어도 두 배 내지 세 배 정도 비싸게 산 것이다. 그러면 그 비싸게 산 그 이른바 업계약이라고 하죠. 그 부분은 과연 어디로 갔느냐 하는 얘기가 너무나 이건 돈 계산상 명백합니다. 그러니까 조국 일가가 받았던 의혹과, 그러니까 조국 일가도 지금은 뭐 그 의혹이 명백해졌지만 사실은 작년 구월, 시월 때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사퇴한 게 시월 십사일이죠. 그때까지만 해도 조국 전 법무부 장관과 관련한 의혹은 뚜렷하게 드러나지 않았을 때입니다. 정경심 교수 의혹만 드러났을 때고요. 그러니까 여권에서 그것도 또 법무, 저, 검찰개혁이라는 이름으로 조국을 방어할 수가 있었는데, 이거는 그 방어하는 것과 논리와 구조가 다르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돈 문제, 회계상의 문제, 회계상의 문제는 너무나 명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 분명하게 지금 그 국민들한테 탁탁 꽂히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론도 조국 때보다 더 악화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권 전체 입장으로 본다면 조국은 지켜야 할 필요성이 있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조국은 그 당시에 여권 일각에서는 조국을 지켜서 조국을 그리고 법무부 장관으로 만들어서 검찰개혁을 완성하도록 한 다음에 조국을 문재인 대통령의 차기 대권 후보의 주자, 후계자로 세운다. 이런 큰 그림, 후계자 중에 한 명이다 하는 큰 그림이 있었기 때문에 어찌됐든 조국을 방어해야 된다는 입장이었던 반면에, 자, 윤미향 당선자는 더불어민주당의 직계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 의혹도 조국과 다르게 매우 돈 문제에 얽혀서 명확하다. 더군다나 윤미향 당선자가 그 쉼터를 펜션처럼 관리하면서 거기 아버지 거기 가서 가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초창기에 그 아버지한테 뭐 한 매월 뭐 몇백만 원씩 줬습니다. 그래서 총 건너간 돈이 칠천만 원이 훨씬 넘습니다. 자, 그러면 아버지를 그 쉼터의 관리인으로 두고 실제 그 쉼터에 왔던 위안부 할머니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결국 그 쉼터를 위해서 처음에 칠억 오천만 원을 주고 산 것, 인테리어 비용, 그 다음에 거기에서 운용비로 그 운용비 중에 대부분 그 아버지가 가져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결국 그 안성 쉼터는 누구를 위한 쉼터였느냐 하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건 윤미향 개인의 비리입니다. 그런 비리 의혹이 너무나 명백하기 때문에 제가 보건대는 아마 손절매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점에서 조국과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